한동훈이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돌아왔을까요?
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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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제가,
변하지 않은 말투와 정신없는 액션 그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동훈이 당 대표가 되겠다고 돌아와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기자회견 내용 중에 가장 관심을 끌만한 것은 채상병 특검에 찬성할 것인가,
찬성하는 것처럼 호도하면서 실제로는 반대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특검을 찬성할 것인가,
뚜렷하게 반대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뭐 윤석열 정부와는 어떻게 각을 세울 것인가,
이전에 본 것으로 한동훈이 어떤 모습일지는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한동훈의 제안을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자신은 특검을 찬성했다는 타이틀을 얻고 실제로는 시간을 끌면서 유야무야 시키자는 것입니다.
말장난에 불과한 그런 입장을 밝혔고, 말장난에 불과한 그런 입장을 밝혔음에도 윤석열 입장에서는 특검을 누가 추천하느냐만 다를 뿐 특검을 추진한다는 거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기분 나쁠 수 있는 그런 발언이었었고, 사실상 말장난에 불과했지만 이런 정도의 내용을 고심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윤석열의 심기도 살피고 당원들의 심기도 살피고, 그러면서도 국민들에게는 특검을 찬성하는 것처럼 보여서 인기도 얻고 싶고, 현재 야권에서 추진하고 있는 특검에 대해서 반대하지만 반대할 명분이 없기 때문에 반대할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잔머리를 쓰고 있는 것이죠. 그럼 한동훈의 특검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 부분은 조금 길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그거 기다려주셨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채상병 특검과 관련해서는 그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의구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의구심을 저는 풀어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검을 반대하는 어, 논리는 어, 법리적으로나 어, 정무적으로나 논리적입니다. 수긍할 수 있는 논리입니다. 그러나 국민들의 의구심을 풀어드릴 만한 여러 번의 기회를 아쉽게도 실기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특검을 반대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실 규명을 위한 특검을 우리 국민의힘이 나서서 추진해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어, 일각에서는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이 우리 윤석열 정부와 우리 국민의힘을 진정으로 살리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민심을 거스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만 듣고 보면 한동훈이 사람이 돼서 돌아왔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다음 말을 들어보면 한동훈은 채상병 특검을 찬성하는 것이 아니라 채상병 특검을 지연시키고 물타기를 하고 궁극적으로는 채상병 특검을 하지 않겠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낸 채상병 특검 법안을 서로 충돌시켜서 정쟁을 일으키고 그렇게 해서 시간을 벌고 국민들로 하여금 염증을 일으키게 하고 궁극적으로는 특검이 어떤 형태로든 일어나지 않게 하려는 잔머리를 굴리고 굴리고 해서 한동훈이 마련한 답변인 듯 싶습니다. 집에서 몇 달 동안 쉬는 동안에 잔대가리만 엄청나게 늘어서 나타난 것이죠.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제안하고 있는 특검은 민주당이 특검을 고르게 되어 있습니다. 선수가 심판을 고르는 경기에 대해서는 누구도 승복하지 않을 겁니다.
한동훈이 말장난한다라는 이야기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입법하는 기관에서 입법 취지에 따라 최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은 대의 기관으로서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더구나 대통령이 직접 관여되어 있다는 의심을 받는 사건에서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후보를 추천하는 것은 조금도 이상할 것이 없는 사안입니다. 특검이 민주당이나 조국혁신당을 수사하는 것이라면 민주당이나 조국혁신당이 특검 후보를 추천하는 일에 마찬가지로 관여하지 말라고 국민의힘이 요구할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제안하고 있는 특검은 민주당이 특검을 고르게 되어 있습니다.
특검의 성격을 보면 대통령이 연루된 사건이고 특검을 추진하는 정당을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주도하는 야권입니다. 추진하는 곳인 민주당에서는 권력을 쥔 대통령의 영향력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고 이런 점을 고려하고 가장 합당한 결과물을 내려면 누가 추천권을 갖는 것이 합당할 것인지 삼척동자도 알 수 있는 일입니다.
한동훈은 교묘하게 말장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가지고는 이 논란이 끝나지도 않을 것이고요. 불신만 쌓일 겁니다. 그런 특검으로는 진실을 규명할 수가 없습니다.
한동훈이 지금 말한 그런 특검으로 스타가 돼서 한 사람은 대통령이 됐고 한 사람은 법무부 장관을 거쳐서 정부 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 되었고 지금은 당대표에 도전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자신들이 임명받아서 했던 특검이 공정하지도 못한 특검이었고 제대로 된 특검도 아니었고 국민에게 신뢰받을 수 없는 그런 특검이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인지 한동훈은 자기 모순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야 합니다.
저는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대통령도 아닌 공정한 결정을 담보할 수 있는 제삼자가 특검을 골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우리 유전 특검이나 엠비 특검 같은 경우에 대법원장이 특검을 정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현직 대법원장은 윤석열이 임명한 사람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윤석열 편을 들겠느냐, 그런 이야기는 아니겠지만 한동훈이 말하는 공정성으로 보면 윤석열이 임명한 대법원장도 특검을 추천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저는 이런 특수한 사안에서는 그 방안을 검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는 시점 칠월 중순이 되겠죠. 그때부터 국민의힘에서 논의를 시작해서 대법원장이 특검을 임명하고 어떤 방식으로 수사를 할 것인가에 대한 법안을 만들기 시작하겠다라는 것이고, 그 법안이 다 언제 만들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법안이 준비되고 나면 민주당과 그때부터 협의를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한동훈 주장에서 무엇이 문제인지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민의힘이 특검 법안을 마련하는 시기가 언제인지도 모르고, 둘째, 그 법안을 마련해서 민주당과 협의를 해서 협의가 종료되는 시점이 또 언제인지 모르고, 셋째, 한동훈이 만들었다고 하는 그 특검 법안을 민주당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윤석열은 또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고 한동훈 자신도 거부권을 행사해달라고 요청할 것이고, 결과가 너무나 뻔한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민주당이 자신의 의견을 반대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정도 얘기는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잔대가리에 놀아날 이재명 대표도 아니고 민주당도 아닌 것이죠.
어, 저는 그런 특검을 제안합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국민의힘에서 그렇게 진실 규명을 할 수 있는 특검을 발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제 생각입니다.
한동훈이 이야기하는 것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리셋하고 다시 시작하자. 그러면 법안 하나하나에 대해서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그동안 충돌해왔던 것처럼 또 똑같이 충돌하겠죠. 그래서 한동훈의 제안은 특검을 하지 말자는 것과 똑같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뉴스에서는 대통령실이 부정적인 반응을 내놓았다고 하지만 내심으로는 민주당이 한동훈의 안을 받아들이길 긍정적으로 검토하길 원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